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토요미스테리를 시작했을 거의 초반 당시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 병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진 속에 보이는 이곳, 여러분 혹시 생각나시나요? 여긴 미국 켄터키 루이스빌에 있는 한 웅장한 건물인데요. 사실 이 땅은 1883년 토마스 씨가 그의 가족들의 집을 짓기 위해서 사들인 곳입니다. 하지만 막상 들어와 보니 그의 딸아이가 다닐 학교가 너무 멀다라는 사실에 안타까워했고요. 그래서 그에 대한 방법으로 이곳에 한 칸짜리 학교 건물을 만들었죠. 학교가 있으니까 선생님이 계셔야겠죠? 이곳에 한 명의 가정교사를 고용해서 아이에게 그녀만을 위한 학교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때 그 선생님이 좋아하던 소설의 이름을 따서 이 건물의 이름이 지어졌는데요. 바로 웨이버리 힐. 후에 이 땅을 사들여서 병원을 지은 사람은요, 그 이름이 너무 좋아서 그대로 유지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 병원을 웨이버리 힐스라고 부르게 됩니다. 또 다른 사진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한쪽 면만 보셨지만 사실 이 병원의 규모는 조금 웅장합니다. 1900년대 미국 전역에는 결핵이 급증하고 있었어요. 당시에는 이 결핵이라는 병이 치료제가 없었기 때문에 한 번 걸리게 되면 목숨을 잃게 되는 아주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환자가 늘어갈수록 이들을 격리해서 수용할 수 있는 병원이 필요했습니다. 결국 1910년에는요, 이 지역의 결핵 환자를 위해서 40개의 환자들이 누울 수 있는 침대를 갖춘 2층짜리 병원 건물을 짓긴 했지만요. 지속적으로 환자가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다 보니까 1924년부터는 1,100만 불을 들여서 500개의 침대를 보유한 5층짜리 병원을 이렇게 지어냅니다. 이곳은 일명 결핵 전문병원이라고 칭해졌는데요. 여기가 바로 웨이버리 힐스 병원이었죠. 정식으로 1926년에 문을 열게 된 웨이버리 힐스 병원은 당시에 가장 발달된 의술과 의료진들로 구성해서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었던 외과 수술로 이 폐결핵을 치료하는 병원으로 알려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전국에서 환자들이 막 몰려와가지고 문전성시를 이루게 되죠.
당시 결핵은요, 마땅하게 어떤 치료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여러분 사진을 잠깐 보시면 이게 이제 결핵 환자들이 당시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 환자들이 신선한 공기 그리고 햇볕을 잘 쬐는 게 결핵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도 환자들을 이렇게 창문 옆에다가 배치해서 일광욕을 쐬게 하거나 바람을 맞게 하는 게 다였던 거예요. 이런 자연적인 치료 외에는 없던 시절인데, 아니, 이 병원에서 제시한 결핵을 치료하는 획기적인 수술 방법이라는 게 도대체 뭐였을까요? 먼저 의사는요, 결핵 환자의 가슴을 절제합니다. 그리고 갈비뼈를 몇 개 제거한 뒤에 환자의 폐 속에다가 풍선을 집어넣어요. 풍선이 폐 안에 자리를 잡게 되면 거기다가 후 바람을 불어넣는데요. 이렇게 되면 풍선이 폐 안에 들어있게 되니까 팽창하면서 폐도 같이 확장하게 되겠죠. 근데 정확하게 이 방법이 어떻게 해서 결핵을 치료하는 건지는 정말 <laughs> 미스테리하지만 이 의료진들은 이 방법을 고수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폐를 이렇게 일부러 확장시키는 이런 방식은 환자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가져오거든요. 게다가 이런 치료를 받고 실제로 병이 고쳐진 환자들은 불과 5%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당시 치료약이 마땅히 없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 방법이 유일한 방법인 것처럼 믿기 시작했고, 이 고통을 참아가면서 폐가 늘어나게 되는 이 고통을 참아가면서까지 수술을 받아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요, 수술을 이제 받아서 치료가 된 사람도 있지만 다수의 환자들은 고통을 참지 못해 치료 도중 사망하게 되죠. 사진 하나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공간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병원에 있었던, 실제로 존재했던 이런 터널은요, 시체를 운송하는 미끄럼틀 같은 통로였습니다. 병원에서 언덕 아래까지 이어져 있었죠. 병원에서 이렇게 사망자들이 속출하게 되니까 이 시신들을 환자들이 보지 못하게 해야 했고, 이 통로를 설계해서 죽은 이를 이곳으로 떨어뜨리면 시신은 통로를 따라서 아래 대기하고 있는 차에 실려서 어디론가 이동하게 되는 거였어요.
시신의 목적지는 거대한 시신 저장소가 있는 영안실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되는 이 실험적인 수술로 인해서 사망자가 점점 늘어가는 거예요. 게다가 결핵이라는 병 자체로 이곳에 들어온 사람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사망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병원은 늘어나는 이 시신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결국엔 지하 구덩이를 파고 시신을 묻어버리게 되죠. 병원의 원장은요, 이 환자들의 죽음에 대해서 보호자들에게 제대로 알리지도 않았고요. 그저 결핵을 앓고 있다가 심신이 약해져서 사망했다라는 말만 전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사망자의 기록이 제대로 남아있고 있지 않지만 당시 관계자들의 증언으로 미루어 봐서는 병원에서 적어도 수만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죠. 자, 그런데 그러다가 1943년이 되었고요. 이때 결핵 치료제가 발견됩니다. 그러면서 1950년대에 들어오면서 결핵 병균이 항생제로 퇴치되기 시작하는데요. 이러면 당연히 결핵 환자가 급격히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병원은 어떻게 될까요? 여긴 결핵 환자 전문 병원이었거든요. 병원은 결국 1961년에 문을 닫게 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1962년 바로 1년 후에 이곳은 정신병원으로 개조되어서 다시 환자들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곳에서 정상적인 운영을 기대하긴 힘들었겠죠. 당시 밝혀진 바에 의하면 환자들에게 전기 충격 치료를 해서 여기서 물의를 빚게 됐고요. 끝내 환자들을 심하게 학대한 혐의가 드러나게 되면서 1982년 병원은 영구히 문을 닫게 됩니다. 특히나 알려진 바에 의하면요. 이 병원의 5층은요. 개업 이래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결핵 환자가 치료받는 장소로 사용이 됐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결핵병원이었고 이후에는 정신병원이었는데 이 두 병을 다 앓고 있는 사람은 5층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곳에서 굉장히 무리한 치료술을 감행을 했고요. 거기에 항의한 환자들이 따로 격리가 되어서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들과 함께 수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 있던 환자들은 분명 적당한 처우를 받고 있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병원에서 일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특히나 정신병동을 관리했던 간호사들은 각각 502호와 506호 방을 사용했는데요. 1928년에 한 간호사가 502호에서 목을 매서 숨진 채 발견되는 사건이 발생했고 1932년에도 간호사가 원인 모르게 건물 밖으로 투신 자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들의 연속적인 자살은 이 병원에서 벌어지고 있는 끔찍한 사건들을 그들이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자살이라는 걸 선택했다고 알려지는데요. 자, 그런데 웨이버리 힐스 병원이 진짜 유명해진 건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병원이 폐쇄된 이후에 과거 그곳에서 일한 사람들이 귀신을 목격했다라는 체험담이 전해지게 됐고 그 병원을 찾아가게 된 주민들이 실제로 이상한 일을 겪기 시작한 거죠. 그 중에는요, 그림자 형체를 가진 반투명 인간이 이 벽을 통과해서 걷는 걸 목격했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이건 전해지는 내용일 뿐인데요. 이 병원에서 찍었다고 알려진 가장 유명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보이시나요? 사진 속에서는 희미한 형체가 마치 벽에서 방금 튀어나온 것처럼, 그런데 옷이나 머리로 봐서 여자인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데 여러분, 더욱더 소름 끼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병원 지하에서 발견된 환자들의 사진 중에 메리 리라는 여성의 사진이 있었는데요. 그녀의 얼굴과 이 사진의 모습이 매우 닮아서 혹시 이 병원에서 사망한 메리의 혼이 떠도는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 사진은 웨이버리 힐스 병원에서 찍힌 가장 유명한 심령사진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이곳을 방문했던 사람들이 여기를 구경하고 있다가 누군가 목 뒤에서 후 하고 숨을 내쉬는 것을 체험했다는 사람도 있었고요. 특히나 이 병원 3층에 있는 온실에서는 어린아이가 공을 튀기면서 놀다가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이 목격된 적이 있었고요. 또 건물에는 전기가 공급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몇 개의 방에서 조명이 켜진 듯한 모습이 보이기도 했어요.
병원을 찾아오는 사람들 앞에 팔목에 피가 나는 나이 많은 여인이 살려달라고 막 고함을 치다가 갑자기 사라지는 일도 있었고요. 웨이버리 힐스 병원 건물은 아직까지 철거되지 않은 채 오히려 미국에서 가장 귀신이 자주 출몰하는 곳으로 유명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각종 TV쇼, 다큐멘터리 촬영 장소가 되었고요. 이후에 수많은 초자연 현상 전문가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죠. 이젠 아예 웨이버리 힐스 병원 투어라는 이름으로 대중들에게 유령을 볼 수도 있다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아주 유명 장소가 되었습니다. 아주 예전에 제가 토요미스테리 초반에 시작했을 때 미국에서 유령 들린 유명한 장소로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옛날 기억을 해보면서 오늘 새롭게 다시 소개해보았습니다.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